안녕하세요. 올어바웃 파티룸의 파티베이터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추천해드리고 싶은 실내 인테리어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자, 이거일 경우에는 공간이 하나이기보다는 한 두 개, 세 개 정도 있을 때 하나의 방을 아예 포토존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나의 방이 크기가 사천, 사 미터에 한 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하면은 자, 이런 크기의 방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를 삼백짜리 벽으로 만들고 가운데를 지어서 자, 높이도 한 삼천 정도로 되는 걸 만들어 볼게요. 이런 방이 이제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오늘 추천드릴 거는 바로 곡면입니다. 벽면에 특히 이런 안쪽에 곡면으로 되어 있는 포토존을 하나 만들면 어, 사진 찍기에도 정말 좋고, 그리고 파티뿐만 아니고 다른 용도로도 많이 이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닥을 하나 이렇게 만들고요. 자, 이거를 그룹으로 하나 만들고, 저기 벽면을 제 생각에는 두께 삼백 정도 되는, 그리고 높이도 한 삼, 똑같이 삼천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거를 그룹 만들어서 자, 이것도 똑같이 제 생각에는 한 백 도? 백 도에서 한, 어, 방금 백십육 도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 백오 도로 해서 이렇게 하나 밴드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곡면이 됐고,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꾸미고 싶은 여러 가지 포토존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있으면 아쉬우니까 저는 이제 센터에 한 지름 오백 정도 되는, 그리고 두께가 한 삼백 정도 되고 높이가 한 사백 정도 되는, 사백오십 정도 되는 화단을 만들면, 자, 이런 보시면은 이런 화단을 만들면 또 다른 이제 포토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제가 어떻게 꾸밀 거냐면은 이제 쓰리디 웨어하우스에서 괜찮은 트리를 하나 찾아서 트리를 하나 찾아서 저기다 심으면 나름 이제 괜찮은 화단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촌스럽지만 이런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번 넣어볼까요? 모델링이 되어 있는 트리를 넣으면 조금 다른 느낌의 화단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이렇게 만들면은 괜찮네요. 그래서 사이즈가 좀 크니까 이 정도로 해서 이 정도만한, 오, 이렇게 하면은 오, 이런 괜찮은 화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다가 만약에 사이드 테이블이 필요하면은 티 테이블을 찾아봅시다. 티 테이블이 조금 간단한 것들, 작은 것들을 넣으면 저는 상당히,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서 모델링을 찾아서 내가 원하는 인테리어 가구 소품을 넣으면 좀 더 자세히 찾아볼 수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샘플링을 많이 찾아서 뭐 이런 테이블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테이블을 이렇게 하나 놔주고, 크기가 크니까 스케일을 좀 줄여볼까요? 이 정도로 줄인 다음에, 자, 제 생각에는 두 개 정도 있어서 여기 하나, 그리고 이것도 여기 하나 이렇게 있으면 앉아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자, 그리고 만약에, 어, 봤을 때 어? 나는 이쪽 벽면이 조금 썰렁한 것 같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제 하고 싶은 몇 가지 포토존으로도 만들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아치를 만들고 싶으면 천오백짜리 아치를 만드시면 됩니다. 이 목공할 때 미리 말씀해 주시면, 네, 목공 하시는 분들이 아치를 충분히 만들어 줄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를 이렇게 아치를 하나 만들어 주셔도 되고, 그리고 내가 이 옆에다가 이렇게 선반을 만들고 싶으면은 이런 선반을 하나 이렇게 두 개의 선반을 만들어서 뭐 다른 여러 가지 소품을 올려드리면 충분히 이런 느낌으로도 만들 수 있으니까 가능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벽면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래서 여기는 우드톤으로 만약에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 이런 느낌의 오크 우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오, 역시 분위기가 확 달라지네요. 그리고 바닥도 이왕 할 거 우드톤으로 맞춰주면 더 좋을 것 같으니까, 자, 자, 이런 가벼운 우드, 라이트한 우드 색깔로 해도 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역시 이렇게 벽면도 같이 해주면 아무래도 더 이뻐지겠죠. 오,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단도 이 색보다는 저 곡면 색하고 맞추면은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맞추면 서로 어울리면서 선반도 제 생각에는 이 느낌으로 가는 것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선반도 이렇게 해주면 나름 괜찮은 하나의 큰 돈 안 들이고 이런 포토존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여기다가 소파를 만들고 싶다. 사백짜리 소파를 여기다 만들어주고 여기도 이제 다른 색깔로 해주면 또 나만의 소파를 만들어서 붙박이 같은 소파를 만들어서 이런 느낌으로 여기를 이렇게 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치를 이렇게 뚫거나 아니면 아치를 튀어나오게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이거는 여러 가지 나의 컨셉에 맞게 컨셉에 맞게 이거를 삼백 정도 튀어나오게 만들어서 여기를 다른 느낌으로, 그리고 그 위에 또 작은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서 이런 느낌으로 하셔도 여러분의 다양한 인테리어 포토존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것도 예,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곡면 그리고 원형 화단을 만들고 선반을 만들어서 나만의 인테리어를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네, 댓글 남겨주시거나 네이버 카페에 놀러 오시면은 자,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까 한번 놀러 오시면은 뭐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